여러분, 오늘 이 영상 절대 놓치시면 안 돼요. 왜냐면 제가 아주 충격적인 연구 자료를 가져왔거든요. 바로 똑똑한 남자일수록 결혼할 가능성이 높고 심지어 결혼 생활을 잘 유지할 가능성도 높다는 거예요. 똑똑한 남성이 결혼할 가능성이 높은 이유는 뭘까요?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 꼭 끝까지 함께 하세요. 연피디의 사랑공부. 구독 버튼 누르고 들어가 볼까요? 머리가 좋으면 어떤 이점들이 있을까요? 음, 대학을 잘 가고 학점을 잘 받고 취업을 잘해서 돈을 많이 벌고, 요즘 사회에서는 지능이 높고 또 똑똑한 머리를 잘 활용하면 다양한 이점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엄친아, 엄친딸 이런 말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요, 이렇게 지적이고 똑똑한 사람들이 사랑과 관계 안에서도 이점을 얻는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오늘 소개해드릴 글은 진화심리학자인 로버트 버리스의 글, 똑똑한 남성이 결혼할 확률이 높은 이유입니다. 이 글에서 진화학자 버리스는 아스파라라는 연구자가 소개한 연구를 실시합니다. 그리고 연구를 소개하기에 앞서서 오늘 주제와 관련된 몇몇 이론들을 소개하는데요. 잠깐 함께 보고 가실까요? 첫 번째로 버리스는 똑똑한 남성이 결혼할 가능성이 높은 진화학계의 이론을 소개합니다. 버리스의 말에 따르면 우리 뇌의 일부는 성선택, 자웅선택 과정에 의해서 진화되었다고 해요. 좀 낯설지 않나요? 성선택, 자웅선택. 성선택은 찰스 다윈이 자연선택 이론으로 설명이 안 되는 것을 뒷받침하기 위한 것인데요. 생존에는 조금 불리한 형질이 있더라도 그 형질이 번식에 훨씬 유리하다면 그 개체와 형질의 빈도수는 높아지고 결국 진화에 성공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네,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되는 게 당연합니다, 여러분. 제가 쉽게 공작새를 예로 들어볼게요. 자연선택 이론에 의하면 공작새, 특히 수컷 공작새는 생존에 매우 불리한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화려한 외형을 갖고 있기 때문이죠. 화려하면 포식자한테 눈에 잘 띄잖아요. 그런데 공작새의 개체수를 보면 자연선택 이론에 전혀 적용이 안 되는 거예요. 개체수가 너무 많은 거죠. 그래서 다윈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 공작새는 자연선택 이론에 적용이 안 되는 거지? 눈에 잘 띄니까 개체수가 줄어드는 게 맞는데 왜 계속 늘어나는 걸까? 이렇게 고민을 거듭하고 거듭한 끝에 성선택 이론을 내놓습니다. 공작새가 계속 개체수를 늘릴 수 있는 이유는 암컷 공작새가 수컷 공작새의 그 화려함에 마음을 빼앗기기 때문인 거예요. 그래서 자연선택 이론으로 볼 땐 수컷 공작새는 외형이 화려하기 때문에 포식자에게 눈에 잘 띄어서 개체수가 줄어들고 결국에는 멸종되는 게 맞지만, 그렇지 않은 이유가 암컷 공작새가 수컷 공작새의 화려함에 마음을 빼앗겨서 서로 뜨겁게 사랑을 나눴기 때문인 거죠.
그렇게 낳은 자손들이 또다시 화려한 모습을 가진 수컷 공작새와 사랑을 하고 번식을 하고 이 과정이 반복되면서 공작새의 개체수는 점점 늘어나고 이것이 디엔에이에 남게 되면서 암컷 공작새들이 화려한 모습을 가진 수컷 공작새에게 계속 매력을 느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윈은 환경의 압력에서 살아남는 생존율도 중요하지만 번식을 통해 자손을 퍼뜨리는 성선택 또한 진화의 핵심적인 요소라고 말합니다. 네, 이것을 성선택이라고 하는데요. 진화학자에 따르면 우리 뇌 일부도 이런 성선택의 과정에 의해서 진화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성선택 과정을 거치면서 지능이 높은 우리 조상들이 번식을 택했고 뇌가 그에 맞게 진화했으며 그 방식이 여전히 우리 뇌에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가 똑똑한 사람들에게 매력을 느낀다는 거죠. 네, 여기까지가 똑똑한 남성이 결혼할 확률이 높다는 진화학계 이론이었고요. 그리고 심리학적으로 강하게 뒷받침되는 근거는 아니지만 똑똑한 남성이 결혼할 확률이 높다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네, 돈을 많이 벌기 때문입니다. 지적인 사람들이 결혼할 확률이 높은 것은 어쩌면 높은 지능 때문만이 아니라 그만큼 자원을 많이 갖고 있어서 그렇기 때문이라는 거죠. 어쨌거나 사람들은 야망 있고 부지런하고 경제적으로 능력이 있는 사람에게 더 높은 가치를 두니깐요. 네, 이렇게 두 가지 이론을 살펴봤는데요. 과연 지능은 그 자체만으로도 성공적인 연인관계를 이끄는 요인이 될까요? 아니면 단순히 경제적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도구에 불과한 걸까요? 네, 그래서 아스파라 씨가 나섰습니다. 아스파라 교수는 이 질문에 답을 찾기 위해서 이천십칠 년 미국, 핀란드 팀과 함께 십구만 명 남성의 아이큐, 결혼 상태, 그리고 수입을 조사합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십구만 명의 남성을 조사한 결과 더 높은 지능을 갖고 있는 사람이 결혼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경제적 능력과 관련해서는 경제적인 능력이 결혼 여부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인이긴 하지만 연구 결과 경제적 상황, 경제적 능력을 제외했을 때조차 지능이 높은 남성들이 결혼한 경우, 그리고 결혼 생활을 유지하고 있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여기서 아스파라는 추가적인 분석을 실시합니다. 왜냐면 아이큐라는 것이 단순 지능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수리지능, 논리지능, 언어지능 이 세 가지가 복합적으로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영역을 구분해서 조사했더니 과연 어떤 지능이 결혼 여부와 더 연관이 있었을까요? 언어, 논리, 수리? 바로 정답은 언어지능이었습니다. 결혼과 관련해서는 수리지능, 논리지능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언어지능이 결혼에 가장 큰 연관이 있었다고 합니다. 특히 수리지능은 전혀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고 해요. 언어지능이 결혼에 영향을 미칠 수 있었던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설득력 있는 첫 번째 이유는 화술, 화술 때문입니다. 화술은 고백을 하고 연애를 할 때 관계 안에서 가장 쉽게 관찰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 여성들이 유머 있고 재치 있는 남자에게, 그러니까 이론적으로 언어 지능이 발달된 남자에게 더 큰 매력과 호감을 느끼는 것도 비슷한 이유라고 할 수 있겠죠. 두 번째 설득력 있는 설명은 언어 지능이 높은 남성, 말을 잘하는 남성이 여성을 잘 설득해서 관계를 시작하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저도 생각해보면 달콤한 말에 빠져서 연애를 시작하곤 했던 것 같아요. 혹시 이 영상을 시청하는 분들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도 상대방이 하는 달콤한 말 때문에 좋아하는 감정이 생기기도 하고 또 연인 관계를 시작하기도 하시나요? 네, 이러한 이유들로 똑똑한 남성들이 결혼할 확률이 높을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은 로버트의 글 그리고 아스파라의 연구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영상에 동의하시거나 또 다른 의견이 있으시다면 여기 아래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그리고 언어 지능을 높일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다면 꼭 좀 공유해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멋진 사랑을 꿈꾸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더 좋은 정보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잊지 마세요. 사랑도 공부가 필요합니다.